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148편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148편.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8편은 창조에 대한 기쁨의 노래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시는 예배 의식대 찬양대가 전주곡의 일종으로 불렀을 것으로 의식시에 해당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1절에서 6절은 천상의 존재들, 7절에서 10절 세상의 만물들, 11절에서 14절 모든 인류가 여호와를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 찬양의 동기는 5절과 13절에 명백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주 만물을 지으셨으며 그 이름이 존귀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본시와 같은 찬양은 그 전통이 매우 오랜 과거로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본시에서와 같이 해, 달, 별, 하늘, 산, 바다, 남자, 노인, 아이들, 자연, 만물과 같은 인간을 찬양의 주제로 열거하고 있는 문학 유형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의 고대 문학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본시가 이집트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내에도 본시와 같은 문학 유형이 자주 발견되고 있습니다. 구약의 외경의 다니엘에는 다니엘서 3장에 나타나고 있는 세 젊은이의 노래에도 본시와 비슷한 35가지 종류의 찬양의 주제가 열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시는 만물의 피조성과 아울러 창조주의에 대한 찬양의 의무를 말하고 있다는 점에서 애굽 등 이방 문학에서 찾아볼 수 없는 독창성을 지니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자연계와 인간의 연합 속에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보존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렇게 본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성상 1절에서 6절은 여호와께서 하늘로부터 당신의 백성들을 가운데로 내려오시는 과정을 따라 천상세계에 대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10절 지상 만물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11절에서 13절 인류에게 눈을 돌리기 시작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위엄이 가장 명백하게 드러나는 곳인 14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찬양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째 1절에서 6절입니다. 시인은 천상세계에서 자신을 지으신 창조주를 찬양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천사들, 해, 달, 별, 하늘 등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에 따라 존속하는 천상의 모든 존재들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권능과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전령이기 때문에 장엄한 교향곡을 외쳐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술품은 그것을 만든 사람의 정신을 자세하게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창공과 거기에 있는 일월성신 등 모든 천체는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진 걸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계시가 들어있다 하겠습니다. 이처럼 자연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과 음성을 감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모든 만물에 보여 분명히 알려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둘째, 7절에서 10절입니다. 시인은 지상세계의 피조물들도 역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상의 존재들과 함께 땅, 바다가 한 목소리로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고 그 속에 있는 해와 달과 별과 나무와 곡식과 들짐승과 가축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 이 모든 만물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함으로 대자연의 할렐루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시편에서 무서운 싸움의 대상으로 나왔던 용들과 같은 바다의 괴물마저도 여기서는 유순한 피조물이 되어 여호와께 복종하고 찬양에 동참하고 있는 광경을 볼 수 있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흑암과 혼돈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만물을 창조하여 우주의 기초를 세우셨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보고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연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를 인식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권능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우박을 예고해 내리신 사건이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더불어 항해하셨을 때 큰 광풍을 꾸짖어 잠잠하게 하신 사건은 이러한 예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세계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셋째, 11절에서 13절입니다. 시인은 이제 인류를 향해 여호와에 대한 찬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는 모든 인류가 신분과 직업의 차별 없이 오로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1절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이라고 한 말에서 본시 기자가 제왕과 백성의 차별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11절 방백과 땅의 모든 사사라고 말함으로 인해서 인간이 지는 사회적 지위와 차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있어서는 중요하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2절 중년 남자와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이라는 표현은 연령이나 성별의 차이에 상관없이 모든 인간은 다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라는 명령을 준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각할 수 있겠습니다. 13절 하나님은 그 이름이 홀로 높으신 분입니다. 그 영광이 천지에 뛰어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자기 스스로의 삶을 살아갈 자유를 가졌지만 인간의 근본되는 삶의 목적은 그의 창조주, 그의 구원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창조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미를 잃어버린 인간, 찬양을 거부하는 인간, 하나님께 대한 노래를 알지 못하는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이 장엄하게 울려 퍼져야 하는 이 땅 위에 살 수 있는 자격의 함량 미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기 위해 지음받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4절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존귀한 이름과 그 영광이 가장 뚜렷하게 계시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 찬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14절 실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총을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시인은 이를 그 백성의 부를 높이셨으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은 그들과 하나님의 맺은 언약 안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언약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라는 말로 압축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성실함과 인자함으로 지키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실과 사랑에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언약 관계를 파기해 버렸던 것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 하나님과 맺은 첫사랑을 배신했습니다. 언약을 성실하게 준수하지 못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 그러므로 예레미야는 언제까지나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에 응답할 수 있는 새로운 언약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이 새 언약에 기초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고 그 결과 세계 만민과 하나님 사이에 친밀한 관계가 맺어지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과 진실로서 여호와의 사랑에 응답하는 자들은 누구든 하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특권을 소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 숲과 나무들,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주를 찬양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그들의 독특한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나무는 나무대로, 풀은 풀대로, 돌은 돌대로, 흙은 흙대로, 흘러가는 시냇물은 시냇물대로, 구름은 구름대로, 바람은 바람대로, 그리고 자연은 자연대로, 우주는 우주대로, 인간은 인간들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주신 자기의 독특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실 겁니다. 사람들의 말이 서로 달리 통하지 않듯이 하늘과 땅의 언어가 다르고 바다와 들판의 말이 다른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 때 온갖 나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흘러내려가는 시냇물의 물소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깨어나는 봄에 자연의 식물들이 땅을 뚫고 나오면서 외치는 그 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새들의 소리, 개들이 짖는 소리, 짐승의 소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마음과 입을 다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독특한 언어로 찬양하듯이 여러분과 저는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사람의 귀에는 정확히 들리지 않지만 창조주 하나님은 분명히 알아들으시고 기뻐하십니다. 사람이 비록 존귀하게 창조되기는 했으나 만물 중에 자기만 찬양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지나친 오해인 것이죠. 성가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그들 나름의 방식으로 여호와를 드높이고 있습니다. 시편 19편 4절, 비록 인간은 알아들을 수 없지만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의 끝까지 이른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주 만물이 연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만물보다 더욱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여호와 이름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연과 인간에게 하신 놀라운 일들을 깨달은 자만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 하신 일을 선포하는 선교의 정신이 있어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 공로로 모든 죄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구원의 확신, 개인의 삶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을 다른 사람에게 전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마음의 죄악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66편 18절, 악한 생각을 가진 사람의 찬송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개인의 영혼이 성숙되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온 우주 만물과 연합하여 하나님께 아름다운 찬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시편 57.8절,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새벽을 깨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